최근 예스이십사에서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고객 이천만 명의 정보가 위험에 처했다는 소식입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해킹 사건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예스이십사는 아직 유출 정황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예스이십사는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을 처음으로 인정하며 고객들에게 개별 연락을 할 것이라고 공지했습니다. 예스이십사는 이전에 개인정보 유출 사실이 없다고 발표했지만 상황이 변했음을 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는 개별 통지가 어렵다고 설명하며 공지를 통해 고객들에게 이러한 상황을 안내했습니다. 회사는 외부 유출 정황이 없다고 강조하면서도 고객들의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예스이십사는 고객들에게 신뢰할 수 없는 문자를 주의하라고 경고하며 출처 불명의 링크를 열지 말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본인 명의의 계좌와 카드 발급 내역을 확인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꼭 점검해보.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예스이십사의 신고를 받고 랜섬웨어 공격과 회원 정보 조회 이상 징후를 조사 중입니다. 예스이십사는 국내 최대 인터넷 서점으로 이천만 고객의 개인정보 보호가 소중합니다. 주의가 필요합니다.